연세가 조금 있으신데 올해 지금 운도 들어와 계시긴 한데 이분은 결혼에 대한 뜻은 별로 없어. 그러니까 내가 돈과 어떻게 명예가 있고 능력이 있는데 결혼을 지금 굳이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요.
음.
내가 복잡한 건 싫어. 이제는. 그러니까 복잡한 거 싫고 조금 내가 쉽게 가고 싶은 생각도 있다.
음.
예전에 어려운 걸 되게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내가 즐기고 가고 싶고 복잡한 거 싫고 좀 어려운 일 안 하고 싶다. 이런, 이런 케이스.
음.
돈을 되게 좋아해. 예, 자기가 열심히 한 부분에 대해서 그 정확한 대가를 받는 걸 되게 좋아해. 음.
음.
안녕하세요. 살아계신 소현애기씨입니다.
이번에 제가 여쭤볼 분은 어, 남자분이고요.
네. 이분 엄청 똑똑하시고 영리하신 분이시다.
음.
음, 똑똑하시고 영리하신 분이셔. 잠깐 봅시다. 이분은 마이크 보여요.
음.
마이크가 보이는데 이분이 그런 거 같진 않은데 조금 뭐라 그럴까?
가수?
약간 무게, 약간 뭐라 그럴까? 동작하시는 것도 보이긴 하는데, 보여주시긴 하는데 이분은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연기자는 아닌 것 같아요.
연기자는 아닌 것 같아. 연기자 얼굴은 아니야. 연-, 연기자 얼굴은 아닌 걸로 보여주시는데 언변이 좋으시다고 나오거든요.
음.
어, 언변이 좋으신데 이분이 약간의 어, 뭐라 그래야 되냐. 언행은 항상 조심해야 된다고 나와요.
음.
구설 십이수가 있고 말을 조금 뭐라 그럴까 가볍게 하는 경향이 있대. 조금 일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도 있다라고 나오시거든요.
음.
수명과 관련이 있으시대. 그래갖고 이분은 일 등, 내가 일 등을 해야 된다는 그런 야망, 야망이 있으시다.
음.
야망과 포부가 좀 있으신 분이고 십, 십 년 전부터, 십 년 전부터 대운 들어왔어요. 이분은.
음.
십 년 전부터 대운 들어와서 지금, 지금 뭐 성공의 가도를 달리고 있다.
언제까지?
양손에 떡을 쥐고 이분은 성공은 자기가 실수 안 하는 때까지는 계속.
실수가?
실수. 실수는 아까 얘기했듯이 약간 언변이, 언변도 그렇고 약간 행동이 뭐라 그럴까, 아까 이렇게 동작하는 거 제가 보여드린다 그랬잖아요. 약간 뭐라 그러지? 가볍게 행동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나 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어쩌면 장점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 그렇고 약간은 뭐라 그럴까, 구설시비수가 조금 있대요. 그런 부분 때문에 있다고 하고, 남자인데 조금 연세가 조금 있으신데 올해 지금 운도 들어와 계시긴 한데 이분은 결혼에 대한 뜻은 별로 없어. 그러니까 내가 돈과 어떻게 명예가 있고 능력이 있는데 결혼을 지금 굳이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약간 자유연애주의신가 봐 이분은. 그러니까 뭐 능력이 있고 사람이 남자가 돈이 있으면 사실 결혼 별로 빨리 하고 싶어 하지 않으시거든.
음.
그런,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분이. 그리고 지금 조금 뭐라 그럴까, 그 안에 약간 동자님도 계시고 그래서 약간 나이보다는 조금 매사에 조금 호기심도 있으시고 매사에 조금 애들같이 그런 부분이 조금 있으세요.
음.
음, 그런 부분이 있고 내가 복잡한 건 싫어 이제는. 그러니까 복잡한 거 싫고 조금 내가 쉽게 가고 싶은 생각도 있다.
음.
예전에 어려운 걸 되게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내가 즐기고 가고 싶고 복잡한 거 싫고 좀 어려운 일 안 하고 싶다. 이런, 이런 케이스.
음.
그러니까 이분 돈, 돈도 잘 굴리신다. 어, 돈 많다. 음, 돈 되게 많다. 그리고 돈을 되게, 돈을 되게 좋아해. 예, 자기가 열심히 한 부분에 대해서 그 정확한 대가를 받는 걸 되게 좋아해. 음.
음. 이분이 전현무 씨세요.
<laughs> 어쩐지, 어쩐지 얼굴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어.
그렇게 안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제가 이번에 알았어요.
음.
전 몰랐거든요.
음.
헤어지셨나 봐요.
누구랑.
여자친구랑.
몰라, 이분은 근데 굳이 결혼을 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셨어요.
음. 전 사실
음. 누구한테 묶이는 거가 싫어.
아.
음. 누구한테 묶이는 게 싫고 그냥 자기의 뭐 자기 의지대로, 그냥 자기 의지대로 그냥 정해진 사람이 없잖아, 그쵸? 그럼 자기 의지대로 뭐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거기에 막 굳이 막 결혼하려고 누구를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거는 이분은 지금 싫어해. 안 맞아 그게. 음.
음.
그러니까 당분간은 그러실 것 같아 이분이. 왜 복잡한 거 싫어해. 복잡한 거 싫어하고 어디 묶인, 묶이는 거 싫어하고 그냥 자유롭게 지내고 싶어 이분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약간 지금 그런 부분은 조금 매치가 안 되죠, 그쵸? 하는 일이 이분이 하는 일이 뭐 쉽지는 않으시잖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될수록 스트레스 안 받고 이분은 약간 머리가 약간 편두통이 있는 것 같아. 약간 신경을 자꾸 쓰고 이러면.
음.
그래서 조금 혈관이나 이런 걸 좀 조심하시라고 그러시거든요. 혈관이나 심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심하시라고 하는데 워낙 건강 많이 신경 쓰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에 일하실 때 좀 조심하셔서 하시게 되면 뭐, 뭐 그냥 탄탄대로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많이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